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8장 12절부터 18절까지입니다. 함께 천천히 또박또박 큰 목소리로 성령이 우리 안에서 어떤 일을 행하시는지 오늘 그 말씀 함께 합독하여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니라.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오늘 로마서 8장 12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라는 제목으로 오늘 로마서 13번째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8장은 성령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 시간에 로마서 8장은 성령이 우리 안에서 어떤 일을 행하시는지 참으로 소상하게 쫙 기록해 놓은 내용이 로마서 8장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나눴던 말씀이 뭐냐면은 성령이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세 가지 일을 지난 시간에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은 예수 십자가로 이루어진 큰 이 구원과 생명의 은혜를 우리 안에 경험시켜 주시는 분이 성령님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겠습니다. 예수가 십자가 달려 피 흘려 죽으셨지만은 성령이 오셔서 이 소식을 우리에게 전해주시지 않았다면은 우리는 믿을 수도 없고 구원받을 수도 없고 그 생명을 얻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 생명을 얻으신 분 큰 소리로 아멘 하시겠습니다. 이게 성령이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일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은 성령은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거룩하게 살도록 우리 안에서 감화하시고 감동하는 것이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의 사역이고 역사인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세 번째는 뭐냐면은 성령이 우리 안에 오시면은 우리의 죽을 몸도 다시 살리시는 것이 성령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활의 영광을 얻게 하는 것이 성령의 역사인 것입니다. 한마디로 요약하면은 성령은 죽은 우리 영혼을 참으로 다시 살리시는 분이시고, 그리고 다시 산 우리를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하시는 분이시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던 우리가 참으로 마지막 부활의 영광을 얻도록 죽을 우리 몸도 다시 살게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앙생활에 성령의 역사는 절대적인 것입니다. 성령이 없으면 신앙생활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기도해서 성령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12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우리가 무슨 빚을 졌느냐? 이 빚을 진 겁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에게 참으로 죽었던 우리 영혼을 살리셨고 다시 산 우리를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하시고 그리고 마지막 죽었던 우리 몸도 다시 살리시는 성령께서 우리에게 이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님께 이 빚을 진 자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우리가 이 엄청난 빚을 졌기 때문에 이제 육신을 쫓아 살지 말고 성령을 쫓아 행하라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무슨 내용이냐면은 이제 성령이 행하시는 네 번째 일, 성령은 우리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거해 주시는 분입니다. 성령은 우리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거해 주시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 것입니다. 자, 구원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믿으시면 아멘 하시겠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로마서 5장 1절 말씀처럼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워졌고, 의로워졌다는 것은 법정에서 참으로 법적으로 무죄 판결을 받은 것이 의로워졌다고 했죠. 그 결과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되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화평을 누리게 되었다는 것은, 화평이라는 말은 법적으로 관계가 회복된 것입니다. 하나님과 어떤 관계로 회복되었느냐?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가 되시는 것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는 자녀가 된 것이고, 요한복음 1장 12절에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참으로 구원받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을까요? 하나님이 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을까요? 여러 가지 많은 이유가 있지만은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여러분, 재산 상속은 자식에게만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재산 상속은 자식에게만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여러분, 요즘 젊은이들이 결혼을 포기한 젊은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먹고 살기 힘드니까. 그리고 심지어 이 요즘 신조어인데 딩크족이라고 들어봤을 겁니다. 딩크족이 뭐냐면은 결혼은 했지만은 애는 안 낳고 그냥 부부끼리만 그냥 살겠다고 그렇게 사는 사람들을 딩크족이라고 합니다. 왜냐면은 이 자기들끼리도 먹고 사는 게 힘들고 자식까지 나오면은 더 살기가 힘드니까 이렇게 사는 겁니다. 결혼도 포기하고 결혼했지만은 자녀 출산을 포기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 가진 것이 많고 재산이 많은 젊은이들, 예를 들어서 부모님으로부터 재산을 물려받아서 재산이 막 수백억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젊은이들 중에. 그리고 30대인데 연봉이 막 몇 억씩 되는 젊은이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여러분 결혼해서 자식을 많이 낳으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내가 가진 것 자식에게 물려주고 싶어서 가진 것이 많은 사람은 자식을 많이 낳으려고 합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자식을 안 낳으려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가진 게 없으니까 애 낳으면은 먹고 살기 힘드니까 자식을 안 낳으려는 이기적인 마음이 있지만은 진짜 가진 것이 많은 사람은 여러분 이 결혼해서 이 자식을 많이 낳으려고 하는 이유는 내가 가진 재산 자식 없으면은 남한테 물려줘야 되는 건 아닙니까? 그러니까 자식에게 물려주려고 자식을 많이 낳는다고 합니다. 이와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은 영원한 생명과 천국을 소유하신 분입니다. 그 영원한 생명과 천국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면 아멘 하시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자녀된 권세를 누림으로 말미암아 영생과 천국을 소유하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고 자녀가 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4절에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아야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 다닌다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 받고 성령으로 인도받아야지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 드리시는 성도 여러분들, 이 말씀을 들으시는 성도 여러분들, 교회만 다니는 사람 되지 말고 성령으로 인도받는 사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합시다. 성령으로 인도받자. 더 큰 소리로 따라하시죠. 성령으로 인도받자. 성령으로 인도받아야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 등록하고 왔다 갔다 예배만 드리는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참으로 성령 충만해서 성령으로 인도받아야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고, 그 사람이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고, 그 사람이 천국을 유업으로 물려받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해서 성령의 인도 따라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삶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15절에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성령 때문에 양자의 영이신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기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게 되었느니라. 여러분, 우리에게 구원받은 우리에게 임하신 성령을 양자의 영이라고 합니다. 이 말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은 양자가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은 한 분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한 분뿐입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양자가 되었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법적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저도 어릴 때 여러분, 아들 삼고 싶다는 얘기 몇 번 들었거든요. 아들 삼고 싶다는 얘기. 여러분, 아들 삼고 싶다고 해서 아들이 되나요? 안 됩니다. 양자를 삼아야 되는 겁니다. 법적으로 호적으로 내 밑에 들어야지 그게 진짜 자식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양자가 되었다는 것은 법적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원래 하나님의 아들은 예수님 한 분뿐이었습니다. 우리는 피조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법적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양자 삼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고, 법적으로 양자가 되었다는 것은 이제 예수님과 함께 천국을 유업으로 물려받을 수 있는 권한을 부여받은 자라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면 아멘 하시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고대시대의 성경을 기록하던 이 고대시대에 입양을 하는 일이 종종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여러분 네로 황제도 여러분 입양된 사람입니다. 이 고대 시대에 돈이 많고 재산이 많은 사람 중에서 자기 자식 중에 변변치 않고 아들들 중에 변변치 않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물려받을 만한 그런 사람이 없으면은 참으로 훌륭한 사람을 자기 자식으로 입양시켜가지고 그 사람을 잘 가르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물려주는 일이 가끔씩 고대 시대에도 있었던 겁니다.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양자 삼은 겁니다. 바꿔 말하면은 요즘 말로 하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입양하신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가끔 그 입양한 그 가정을 만난 적이 있거든요. 이렇게 만나보면은 입양한 자녀를 둔 그 가정에 참 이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어떤 어려움이냐면은 부모는 정말 훌륭하거든요. 기도하고 신앙생활 잘하고 사회적으로도 신앙적으로도 흠잡을 게 없이 신앙생활 아주 잘합니다. 그런데 입양한 그 자식 때문에 너무 속을 썩는 거예요. 왜냐면은 얘가 부모와는 다르게 애가 이 삶이나 이런 말이나 행동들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부모를 속썩이는 말과 행동을 너무 많이 하기 때문에 이 부모가 그 자식 때문에 속썩하면서 애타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 제가 만난 적이 있거든요. 그게 왜 그런가 봤더니 이게 입양을 했지만은 그 아이를 낳아준 그 누군지는 모르지만은 친부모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 태어나면은 얼굴이나 외모만 닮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 낳아준 부모의 성격이나 성향도 사실 그대로 닮아가게 되는 겁니다. 요거 이해가 되시나요? 그렇잖아요. 저도 저희 아버지 성격, 저희 어머니 성격을 닮아서 얼굴도 닮았지만은 저희 부모님의 성격이나 성향을 제가 가지고 태어나는 거거든요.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참고로 입양을 했지만은 속 썩는 이유는 그 자식이 가지고 있는 원래 부모의 성향을 담고 태어났기 때문에 속을 썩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세요. 우리가 구원받아서 우리 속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났지만은 원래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식이었습니다.
에베소서 2장 3절에 참으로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식이었더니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식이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에도 예수님이 우리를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우리가 누구에게서 태어나면 마귀에게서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본질상 진노의 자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락없이 마귀를 닮아서 욕심 가득하고 시기 질투 많고 그리고 거짓말하기 좋아하고 이렇게 악한 근성과 기질이 우리 속에 가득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받고도 여전히 죄 가운데 빠져 살고 있는 것이 우리 모습이고, 이런 우리를 바라볼 때 <clears throat> 하나님이 여러분 얼마나 가슴 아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가끔 뭐 있으면 안 되겠지만은 가끔 여러분 법적으로 파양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법적으로 파양을 하는 경우들이 생기기도 한답니다. 그러니까 입양을 했지만은 도저히 부모가 키울 자격이 안 되고 도저히 키울 수 없으면은 이제 내가 널 못 키우겠다, 너 이제 내 자식이 아니다 라고 파양을 하는 경우가 간혹 있답니다. 있으면 안 되겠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만났던 분들은 자식 때문에 그렇게 속을 썩지만은 끝까지 그 자식을 책임지려고 참으로 그 자식 위에 눈물 뿌려 기도하며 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이게 참 낳은 정도 있지만은 기른 정도 참 큰 것이구나, 이게 부모의 마음이구나 라는 것을 제가 많이 느꼈습니다. 여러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도 여러분 우리가 하는 꼬라지를 보면은 여러분 100번이고 1000번이고 여러분 우리 파양해야 마땅한 건 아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참으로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고 하지만은 얼마나 내 마음대로 살고 욕심부리기 좋아하고 참으로 세상 풍속을 쫓아 정욕적으로 살아가는 참으로 죄악이 가득한 게 우리 모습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 포기하지 아니하고 우리를 세상 말로 파양하지 않고 끝까지 책임지시는 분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6절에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나니, 우리를 끝까지 책임지시려고 성령을 보내주셔서 인치시고 보증하시고 너는 내 자식이라고 내 자녀라고 성령을 통해서 우리 안에서 증거하시고 말씀하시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이해가 되시면 아멘 하시겠습니다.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이유는 무엇이냐면 내가 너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천국에 데려가겠다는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진실한 마음이다 이 말입니다. 이 성령의 인도 따라 천국 갈 때까지 신앙생활의 승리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끝까지 책임지고 우리를 책임지시려고 우리를 참으로 성령을 보내주셔서 인치시고 보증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자녀된 우리를 상속자 삼으시고 모든 것을 다 물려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17절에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니라. 자녀라는 말은 후사라는 말입니다. 후사라는 말은 상속자라는 말인 것입니다. 그런데 누구와 함께 상속을 받냐면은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천국을 유업으로 물려받을 공동상속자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우리는 천국을 유업으로 물려받을 참으로 공동상속자가 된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원히 주시고자 하는 것은 영원한 천국과 영생인 것입니다. 그래서 참으로 그 영광을 누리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느냐? 참으로 이 땅에서 주와 함께 고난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고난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재산을 물려받을 자녀는 또한 많은 막중한 책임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버지가 일구어 놓고 이루어 놓은 수많은 그 모든 사업과 재산들을 잘 꾸려가려면은 그 사업을 꾸려갈 만큼 자질과 자격을 갖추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와 똑같습니다. 우리도 천국을 유업으로 물려받기 위해서는 참으로 마땅한 자질과 자격을 갖추어야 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예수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라 말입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 예수 때문에 당하는 고난만큼 참으로 비교할 수 없는 영광으로 우리 주님이 갚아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만큼 이 땅에서 신앙생활할 때 어떠한 어려움과 핍박과 고난을 당할지라도 물러서거나 후퇴하지 말고 참으로 주와 함께 고난받고 주와 함께 영광을 누리는 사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고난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은 이것을 눈으로 봤던 사람입니다. 현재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고린도 후서에도 보면은 바울이 삼층천의 천국에 끌려 올라가서 이 사람은 천국을 자기 눈으로 보고 온 겁니다. 이 땅에서 참으로 말씀대로 순종하며 주를 위해 사는 만큼 천국에서 어떤 영광이 있는지를 직접 눈으로 보고 왔기 때문에 이 말씀을 기록할 수 있는 겁니다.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바울이 당하는 고난은 우리와는 비교할 수 없는 고난을 당한 겁니다. 여러분들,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고 이 매는 한 번만 맞아도 여러분 참으로 죽거나 아니면은 맞고 난 다음에 여러분 불구처럼 살아야 되는 매입니다. 이 매를 5번 맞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참으로 전도하다가 바다에 빠져서 죽을 뻔한 도 수없이 하고 옥에도 갇히고 헐벗고 굶주리고 바울은 참으로 마지막 노년에 워낙 매를 많이 맞아서 진짜 골병든 채로 참으로 사역을 했던 사람이 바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목숨을 순교로 내어주기까지 끝까지 복음을 위해서 살았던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천국을 눈으로 봤기 때문에. 이 땅에서 주를 위해 고난당하는 만큼 천국의 영광이 있다는 것을 믿으시니까 참으로 주님 때문에 고난당하는 것을 비겁하게 물러서지 않고 자기 목숨까지 내어줄 수 있었다 이 말입니다. 천국이 확실히 있다고 믿으시면 아멘 하시겠습니다. 영생이 더 확실히 있다고 믿으시면 아멘 하시겠습니다. 그렇다면 참으로 주와 복음을 위해 고난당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마땅히 내 목숨을 복음을 위해 내어놓을 수 있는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와 함께 고난받기 위해서 주와 함께 영광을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물려주시기를 원하신다 이 말입니다. 이 땅에서 주를 위해 수고한 만큼 영원한 천국의 영광을 누리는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다시 15절을 보면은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하나님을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었답니다. 여러분, 구약시대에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여러분 원래 창조자와 피조물의 관계였습니다. 그러다가 아브라함을 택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과 백성의 관계가 하나님과 그들과의 관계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어떤 관계냐? 참으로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가 되신 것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가 믿는 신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종교는 한 군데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기가 믿는 신을 아버지라 부르는 종교는 한 군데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슬람 교회도 이슬람교 그 경전 꾸란에도 보면은 코란에도 보면은 알라를 부르는 호칭이 90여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자기가 믿는 신 알라를 부르는 호칭이 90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 알라를 아버지라 부르는 호칭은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오직 참으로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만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것입니다. 여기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여기서 말하는 아바라는 단어는 이게 아람어입니다. 아람어. 아람어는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이 쓰시던 언어가 아람어입니다. 당시에 유대인들이 사용하던 언어가 아람어인데 아람어로 아바가 우리말로 어떤 단어냐면은 아빠랑 똑같은 단어입니다. 아빠랑 똑같은 단어입니다. 아버지 하면은 조금 격식을 갖춰서 부른 호칭이잖아요. 제가 군대 들어가면서 저희 아버지를 아버지라 불렀거든요. 그 전까지는 제가 아빠라 불렀거든요. 어릴 때니까. 이와 똑같습니다. 아바라는 단어는 아빠, 아버지를 아주 친근감 있게 부르는 호칭이 아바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시는 두려워할 뿐이지만은 그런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라 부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아바라고 불렀던 참으로 분이 또 한 분 계십니다. 그분이 누구냐면은 예수님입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이 먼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불렀습니다. 자, 마가복음 14장 36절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 십자가를 앞에 두고 예수님이 이마에서 흐르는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만큼 목숨 걸고 기도할 때 참으로 그 하나님을 예수님이 뭐라고 불렀냐면은 가라사대 마가복음 14장 36절입니다. 가라사대 아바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제자들을 뒤에다 물러놓고 참으로 자기를 영원 전부터 자기를 낳으신 그 하나님 아버지께 마지막 십자가를 두고 무릎 꿇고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그야말로 진짜 가장 사랑하는 아버지 아닙니까? 그 예수님께, 예수님이 그 아버지께 뭐라고 기도했냐면은, 아빠, 십자가 지는 게 너무 두려워요. 안 졌으면 좋겠어요. 라고 기도한 겁니다, 여러분들. 참으로 하나님과 허물없이 지낼 수 있는 아주 친근한 관계가 된 겁니다, 여러분들. 이와 똑같습니다. 참으로 아버지를 두려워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나를 책임져 주는 분이 우리 아버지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된 것은 그만큼 하나님 우리를 책임져 주는 관계가 되었다 이 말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아바, 아빠라고 불렀던 그 예수님이 눈물 뿌려가며 기도해서 참으로 십자가를 안 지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했지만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은 네가 죽어서 참으로 지옥 가는 내 백성들을 내 자녀로 삼아달라는 아빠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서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피 흘려 죽으셔서 우리 죄를 해결하셨고 우리를 구원하셨고, 참으로 예수님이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자녀 삼아 주신 것이다 이 말입니다. 이해가 되시면 아멘 하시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6장 9절에 예수님이 기도를 가르치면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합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이여 라고 말하지 말고 너희 이렇게 기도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너희 아버지께 구할 때 아버지는 책임져 주는 분이야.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라고 부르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제 너희는 나 때문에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될 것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구해라. 왜냐하면 저도 어릴 때 보면은 저희 아버지가 제가 원하는 걸 다 해주셨거든요. 제 대학교 4년 동안 등록금 다 대주셨고, 신대원 3년 동안 등록금 다 대주셨고, 제 필요한 것을 다 채워주셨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부를 때 그 아버지는 참으로 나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다 이 말입니다. 내가 원하는 욕심을 채워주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안에서 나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다 이 말입니다. 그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는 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우리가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된 겁니다, 여러분들. 다른 어떤 종교도 자기가 믿는 신을 하나님 아버지라 부르는 종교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코란에도 알라를 부르는 호칭이 90가지가 되지만 아버지라는 호칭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오직 우리만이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듭나서 다시 태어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된 겁니다. 오늘 하나님 아버지께 날마다 오늘 목 놓아 간절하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질병 때문에 고통당하십니까? 참으로 속썩이는 남편, 아내, 부모, 형제들 때문에 고통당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가난 때문에 고통당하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 아버지께 구할 때 하나님이 모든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겟세마네 동산에서 아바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으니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예수님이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불렀던 것처럼 오늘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진실하게 기도해서 오늘 구하는 것마다 다 응답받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기쁨을 위해 사는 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을 높이 들겠습니다. 두 손을 번쩍 들고 성령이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일은 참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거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것은 참으로 영원한 천국을 유업으로 물려주시기를 원해서 우리를 상속자 삼아 주시려고 우리를 양자되게 하셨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 하나님 앞에 눈물로 진실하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를 참 하나님 아버지께 여러분이 필요한 모든 것을 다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곳은 우리밖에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이여라고 말하지 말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는 책임지시는 분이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이 어떠한 문제를 가지고 있든 오늘 그 아버지께 구할 때 오늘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에 응답하여 주실 것입니다. 주님, 나의 영육간의 모든 문제 해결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나를 책임져 주시옵소서. 간절하게 기도하시고 담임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해서 오늘 실천목회연구원 사모대학 강의를 위해서도 뜨겁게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두 손 번쩍 들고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참으로 오늘 내가 구하는 것 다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내가 구하는 것 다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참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오늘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간절하게 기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셨다 이 말입니다. 예수가 십자가 달려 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했습니다. 오늘 하나님을 아버지라 목 놓아 부르며 오늘 내가 필요한 모든 것을 믿음으로 간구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나를 도와주세요. 오늘 기도하는 우리 연세가족들에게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라. 오늘 구하는 것마다 응답받도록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것은 우리를 책임지시려고 자녀 삼아 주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것은 영원한 천국과 영생을 상속해 주시려고 물려주시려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다 이 말입니다. 예수와 함께 고난을 당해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와 함께 영광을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 주님, 주와 함께 고난받고 주와 함께 영광을 누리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고 성령 충만하여 주님의 뜻대로 사는 믿음의 사람, 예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참으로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됐나? 이제는 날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신앙생활에